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지금 제가 그 보고 있는 화면, 네, 이분이 그 한국의 가장 어, 유능하신 네, 대학 교수시기도 하시고요. 아이온큐 배지를 달고 지금은 다시 교수로 복귀하셨지만 우리나라에도 또 굉장한 테마를 한번 일으켰던 퀀텀 컴퓨팅의 최강자 교수입니다. Co-founder 두 교수님 중에 미국인과 한국인 분이 계셨는데 교수님이 두 교수님이 창업을 했거든요. 그 중에서 한국인 창업자이셨습니다. 지금은 예, 지분을 많이 갖고 있고요. 아, 다시 교수로 복귀를 하셨지만 조금씩 팔고는 있지만 지분을 어, 이분 지분은 아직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그 궁금해 하실 만한 네, 아이온큐에 대해서 조금 컨, 퀀텀 컴퓨팅이면 너무 조금 나중에 좀 말씀드리겠지만 어, valuation이 피에스알로 얘기해도 우리는 통상 피이알 얘기하는데 네, 피에스알로 얘기해도 너무 말이 안 되는 <laughs> 네, 에, 그러한 valuation을 갖고 있는, valuation으로서는 절대 얘기할 수 없는 어, 우리나라가 뭐 지금 예를 들어 뭐 바이오 뭐 고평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것과 뭐 견줄 만한 네, 퀀, 퀀텀 컴퓨팅의 창업자 중에 한 분이고요. 네, 다시 이제 두 분 다, 두 분이 만들었는데 회사를 지금은 다 어, 복귀를 한, 복귀한 두 명의 천재 중 한 분에 대한 스토리 및 네, 회사에 대해서 잠깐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메릴랜드 대학의 크리스 먼로라는 분 하고요. 어, 잠깐 그러기 전에 제가 얘기해야죠. 자, 종목 추천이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드린 말씀드리는 예, 퀀텀 컴퓨팅이 상장되어 있다고 해서 퀀텀 컴퓨팅 관련된 회사가 상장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절대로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투자권을 드리는 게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네, 보시고, 네. 창업자는 크리스 먼로라는 이제 어, 메릴랜드 대학의 교수님하고 듀크 대학의 에, 김정상 교수께서 어, 창업을 하셨습니다. 어, co-founder고요, 두 분이. 김정상 교수는 어, 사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데 계속 지금 팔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뭐 그래도 삼 대 주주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계속해서 팔고 있는, 나중에 제가 이제 인사이더 트레이딩 관련된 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실제로. 그래서 두 창업하셨던 분은 이미 지금 다 그 복귀를 했고요. 다 교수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어, 이제 현재 피터 채프먼이 씨이오를 하고 있고요. 이분은 그 씨티오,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수학 교수나 이런 분은 아니고 이제 영업을 잘 하시는 분이에요. 에, 이제 지금 씨티오는 다른 분이 하고 계시고요. 이분이 얘기하는 거는 이제 챗 지피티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나와서 정착하기 한 십 년 됐으니까 아이큐, 아이온 그 큐도 지금 회사도 어, 매출이 없는 제로인 상태로 상장했는데 어, 지금 천사백억 매출 찍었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해 보니까 다음은 billion 달러 조 단위로 가기 위한 뭐 이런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는 글로벌 애플리케이션도 필요하고 컴, 퀀텀 컴퓨팅 한 대에 정말 엄청 비싼데 오십여 개 정도의 퀀텀 컴퓨팅 하드웨어 딜리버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나중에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에이큐 육십사 육십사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 회사가 지금 예, 팔고 있는 어, 컴퓨터고요. 이게 지금 뭐 이게 백경 일 초에 어, 뭐 floating point를 연산하는 그러한 그 연산 능력을 가진 건데요. 우리가 뭐 이런 그 지금 어, 그 비트코인 할 때도 해시 레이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해시 레이트가 exahash가 백경이잖아요. 이것도 비슷한 뭐, 뭐 그런 비슷한 단위를 씁니다. 일반인들이 잘 쓰지 않는 뭐 천경, 뭐 조경 뭐 이런 단위의 어, 이런 그 요, 요소를 쓰고 있고요. 자, 어, 상업적 우위 요인으로서 이, 사, 이 회사가 한 얘기입니다. 자, 이 회사를 발표하기 전에 항상 피터 채프만은 forward looking, 자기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실제가 아닐 수 있고요. 조심해야 되고요. 미래는 뭐 이런 것, 이 회사가 저는 회사가 어, 피티를 하면서 이런 거를 우리 같은 저 disclaimer 같은 제가 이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런 거를 읽어보라고 띄워놓는 회사는 처음 봤어요. <laughs> 사실. 네, 그래. 어, 이 회사가 처음에는 지금은 뭐 매출이 생겼으니까 사실은 좀 조용하지만 처, 처음에는 사기다. 어, 이 회사 어, 저기 어, 먹튀다. 굉장히 말이 많았었잖아요. 네, 자, 그런 회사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매출도 있고요. 이제는 그 billion 달러 우리나라 조원 매출을 전망을 하는 어, 그런 어, 회사로 컸고요. 세 개의 그 자기 회사의 강점을 얘기하고 있는데 씨티오가 나와가지고요. 스케일, 성능, 이제 하이 성능 게이트, 에러 커넥션이 작고 이제 포르테라는 제품, 여러 가지 제품 중에 하나서 아이큐온 포르테 제품, 뭐 fidelity 신뢰도라는 걸 얘기하고요. 이제 원 오십육 원자 기호라고 하는 베어륨이라고 바룸이라고 하는 네, 아, 포톤, 광자 이 관련된 어쨌든 최첨단 성능. 그다음에 스케일입니다. 싱글 혹은 싱글 노드나 two node 혹은 engagement, 이제 다수 노드 커뮤니케이션, computation 뭐 이런 쪽으로 계속 얘기했습니다. 자, 이런 쪽에서 자기는 강자다. 아, 이렇게 자기 회사의 강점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회사 정말 믿어도 되냐? 이, 어, 이 창업자 두 분이 돌아갔을 때 교수로 먼로하고 이 김정상 교수가 다시 교수로 돌아갔을 때 더 말이 많아져 주가가 폭락했었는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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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회사가 안 되니까 돌아간 거다 뭐 말이 많았었지만 하지만 어, 다시 주가는 급등을 예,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이슈였는지 어제 무슨 이제 이슈로 또 급등했는데 뭐냐면 어, 굉장히 그 successful demonstration 했는데요. 엔비디아의 그 소프트웨어 플랫폼인 에, 쿠다를 써가지고 이게 어, 또 다른 demonstration을 보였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엄청 그 이 회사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엔비디아 share도 어, 이제 아이온큐하고 potential 파트너십에 대해서 어, 밝혀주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는 어, 제가 지금 이제 최근 오 년 동안에 상장한 지가 이천이십일 년에 상장이 됐거든요. 어, 뭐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어, 형편없이 빠졌다가 네, 다시 최근에 이 등락폭이 너무 크죠. 그래서 네, 굉장히 네, trading의 차원에서 혹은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시가총액은 벌써 매출액이 지금 뭐 천억 정도인데 어, 육조 이게 지금 천사백 원 곱하면 대략 한 십조 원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게 피에스알이 얼마냐 하면요. 자, forward로 해서 <laughs> 지금 네, 내년 발생할 매출을 기준으로 해서 피에스알이 백사십사 배입니다. PS ratio. 자, PE ratio도 아니고요. 어, PS ratio가 백사십사 배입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예, 관심 종목으로 넣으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어찌되었든 이런 종목도 움직인다. 네, 지금 어, 쿠다 플랫폼을 사용을 해서 어, 엔비디아의 지피유로 어, demonstration 했다. 이런 뉴스 하나로 어, 움직이는 예, 종목도 있습니다. 자, 이, 이 회사가 프레젠테이션을 뭘로 하는지 어, 자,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이 회사는 프레젠테이션을 엄청나게 많은 그, 어, 우리들이 일반인들이 잘 알 수 없는 예, 그런 걸로 지금 뭐 자신들이 이게 지금 컴퓨터인데요. 어, 지금 나중에 제가 현대차하고 협업한 거는 잠깐 다시 그, 어, 김정상 교수가 보여드린 거를 잠깐 보여드릴 텐데요. 너무 그 technical한 부분이어서 이분이 지금 피터 챔만이고요. 너무 어, 지금 여러 가지 실제로 어, 에어버스하고도 일을 했고 어, machine learning, 그 최적화, 시뮬레이션, 어, 지금 이게 cryptocurrency에 관련된 여러 가지 어, 일반 컴퓨터로서는 하기 힘든 이게 지금 포르테라고요. 실제로 어, 원하는 기업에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어, 포르테 엔터프라이즈 이, 이 기계를 파는 거예요. 네, 이제 미래에는 어, 뭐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팔겠죠. 자, 이렇게 실제로 기계를 컴퓨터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 공군에도 어, 팔았다고 하고요. 자, 테크놀로지 로드맵 바로 있고요. 이게 이제 그 우리 뭐 exahash 얘기했던 것처럼 어, 알고리즘 뭐 큐빗 어, 지금 아이비엠이나 어, 리게타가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 성능도 빠르고 뭐 깊이도 깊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당연히. 자, 우리 너무 technical한 부분에 얘기하면 어, 이게 이제 신뢰성, 신뢰도라고 fidelity라고 하는데요. 어, 신뢰도가 점점 그 올라간다라는 거겠죠. 자, 이거, 이러한 그 비슷한 거를 어, 지금 김정상 교수가 현대차에서 어, 지금 그 자율주행 모듈 인식하는데 이러한 그 superconducting competitor로 어, 시뮬레이션으로 도와주었다라는 거를 잠깐 보여줍니다. 네, 이- 이런 비슷한 일반인이 봐서는 어, lower error correction 같은 건데 지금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어, 실제로 이게 뭐 사람인지 아니면 뭐 이게 공인지 어, 뭐 지나가는 차인지 같은 차인지 이런 거를 어, error correction을 해 나간다는, 짧은 순간에 해가, 해 나간다는 수학적인 그런 개념인데요. 어, 이런 거에 너무 네, 자, 우리가 빠져들지 말고 자, 지금 지금 이 실제 실물도 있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뭐 매출이 없었는데 니네가 사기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실제로는 지금은 어 이게 이게 지금 image recognition for autonomous driving, 자율주행에 있어서 이미지 인식하는 거, 이거를 김정상 교수가 어 얘기해 에어버스나 뭐 오케이루이지 뭐 이런 거를 실제로 가서 어 프로젝트하고 매출도 생겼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portfolio optimization 어 이것도 하나의 예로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몇 개 이게 지금 collaboration with 아스트라제네카, 어 이제 제약회사하고 어 분자 관련된 어 파트너십, 뭐 이게 이제 어 이런 것도 당연 시뮬레이션 하는 거겠죠. 이런 것도 일반 컴퓨터가 할 수 없는 거를 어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two node, one node, two node, two node entanglement, 이제 multi communication, computation, 약 수학적으로 이렇게 개념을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뭐 이것까지는 알 필요가 없고요. 자, 어, 지금 이분이 챔프만이고요. 어, 이분이 dean, 어, 이제 지금 다 교수들이 다 퇴임하고 나니까 어, 테크놀로지 씨티오로서 이분이 지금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김정상 교수가 아까 잠깐 어, 현대차 관련된 어, 거를 좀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 이미지로 지금 어, 이제 object recognition, 사물을 인식하는 건데 이게 왜 이게 중요하냐면 짧은 시간에 minimum error로 어, 이게 사물인지 차인지 지나가도 되는지 어, 어떤 신호인지를 어, 빠르게 분석하는 시뮬레이션을 어, quantum computing으로 어, 작업을 해서 실제로 어, 매출이 발생한 거에 대해서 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회사가 너무나 그 아까 매출액 대비해서 백사십사 배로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의미로 다시 한번 짤막하게 네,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